윤상현 그 국민의당 의원이 이런 발언을 했나 봐요. 어제 이제 트랙터 시위, 시위라고 말하긴 그렇죠. 이 불법 난동 내란행위죠. 예. 얘네들이 무슨 시위를 하기 위해서 집회 신고를 했습니까? 뭘 했습니까? 난동 피우고, 응? 트랙터로 포크레인으로 떠가지고 경찰 버스를 갖다가 뒤집어 엎어 싸고, 어? 마치 이 군인들이, 응? 쿠데타 일으키는 군인들이 장갑차나 탱크를 몰고 대통령실을 갖다가 향해서 진격을 하고 대통령을 체포하겠다. 이 짓거리라는 놈들이 무슨 시위입니까? 그러니까 기레기들도 다 이 벌공이들이라 트랙터 시위에 윤상현 의원이 몽둥이가 답이다. 음? 그러니까 즉각 또 민주당 이 벌공이 놈들이 발작을 하면서 석고대죄하라. 지랄하고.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이 전농이죠, 전농. 이게 농사짓는 놈들 아닙니다. 민주노총 이거 이 벌공이들의 벌공이들. 트랙터 동원 시위를 가리키면서 공권력을 무너뜨리고 국민 안전을 위협하는 난동 세력에게는 몽둥이가 답이다. 지난 주말 서울 도심에서 벌어진 민노총과 전농의 트랙터 시위와 경찰 간부의 충돌은 뭐가 충돌이니? 얘네들이 그냥 트랙터로 막 떠가지고 뒤집어 엎어버리고 그리고 진격을 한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로. 이거 뭐 완전 폭동, 쿠데타 내란이죠, 내란. 이거 어떻게 시위라고 기사를 쓰냐? 공권력을 무력화하고 시민의 안전과 공공질서를 위협한 충격적인 사건이다. 그렇죠. 백주 대낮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예? 트랙터를 이렇게 막 끌고 와가지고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겠다. 니네들이 무슨 권한으로 무슨 죄명으로 이 새끼들아. 골 때리는 새끼들이네. 자, 그런데 민주당이라는 이 벌공이 놈들은 한편이니까 윤종군이라는 놈 원내 대변인입니다. 요거 다 내란죄로 다 내란 공범으로 어? 자, 공공질서가 위협받는 것이 아니고 국민의 자유가 심대하게 위협받은 것이다. 국민 앞에서 석고대죄하라. 죽고 싶냐 니네들? 그냥 아가리에서 그냥 뱉으면 다 말이야? 야, 트랙터 이 쿠데타 내란 짓거리 내란 선동범으로 너네는 같이 중징계 받아야 돼. 윤종군 너 원내대변인 나중에 봐봐. 공공질서가 위협받는 것이 아니다? 야, 니네는 막 공권력을 행사도 하지 않은 민주주의 경찰처럼 막아놓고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됩니다. 가시면 안 됩니다. 니네 막 고속도로 트랙터 몰고 오는 게 불법이야 합법이야 이 새끼들아. 그리고 그 포크레인과 트랙터로 경찰의 버스를 뒤집어 엎는 게 공공질서가 위협받는 게 아니야? 이 새끼들 웃긴 놈들이네. 국민의 자유가 심대하게 위협받는 거야. 야, 이게 무슨 자유야 임마. 아니, 트랙터로 그냥 불법적으로 고속도로로 와가지고 이거를 막 경찰 버스를 뒤집어 엎어버리는데 그게 자유야? 그러면 우리가 민주당 니네 사무실에다 불 지르는 것도 내 자유겠다? 맞잖아요. 얘네 이런 논리라면 우리 우파 국민들이 민주당 니네 당사에다 불 지르는 것도 그러면은 자유냐? 내 마음이잖아. 내 자유잖아. 불법적으로 고속도로로 기어 몰고 와가지고 대통령을 갖다 체포하겠다고 이 지랄을 한 놈들을 옹호해도 유분수지. 이걸 자유라고 얘기합니다. 이 윤종군이라는 이, 이 벌공이 같은 놈. 아, 참 진짜 여러분, 이게 나라가 아니에요. 나라가. 이번 참에 이거는 이제 진영 논리를 떠나가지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다 죽기 살기로 이것들 다 때려 잡아야 됩니다. 왜 이런 반역 세력들에게 우리 세금으로 힘들게 우리 우파 국민들이 돈 벌어갖고 이런 놈들에게 세금을 바치고 또 이런 반국가 단체 이런 놈들에게 이런 놈들을 비호하는 이 민주당 벌공이들에게 왜 우리가 세금을 갖다 바치고 관용차를 갖다 바치고 비서를 아홉 명이나 갖다 바칩니까? 이번 참에 이렇게 공권력을 무력화시키고 이 경찰 버스를 갖다가 트랙터를 몰고 와서 뒤집어 엎는 게 자유라면 니네 당사에다 불을 질러버리는 것도 자유야. 그거 내 마음이잖아. 그게 자유냐? 참 진짜 내가 어이가 없습니다, 이 새끼들. 자, 이거 보세요. 이놈들이 여기서 그치지 않고 무슨 짓거리를 하냐면요. 김문수 노동부 장관하고 한 다섯 명 정도 내란 선동 혐의로 고발을 했대요. 내란은 누가 벌이고 있고 그거를 선동하는 놈들이 누구냐? 민주당 니놈들 아니야, 이놈들아. 이분 삐뚤어서도 말은 말을 안 했다고. 김문수 장관이 무슨 얘기를 했길래, 또 김문수 장관 등 다섯 명이 무슨 얘기를 했길래 이 민주당이 벌공이 놈들이 내란 선동 혐의로 고발했을까요? 예? 이놈들은 고소도 못해요. 기껏해봐야 고발이지. 야, 최태원이 봐봐라. 나를 갖다가 이 탄핵 주범이라고 했다고 나한테 고소를 했잖아. 직접 고소를 해봐, 이 자식들아. 무고로 확 쳐넣어버릴 테니까. 민주당이 벌공이당이 내란 선동 혐의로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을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그러니까 국수본에 고발을 했고요. 또 다른 네 분의 인사를 보시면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그리고 전광훈 목사, 최일 국방홍보원장, 이수정 국민의힘 경기 수원정 당협위원장도 같은 혐의로 고발을 했어요. 예? 근데 고발 내용이 참 웃깁니다. 북한 애들 보면요, 말이 되든 안 되든, 아, 저 무슨 얘기야. 참 어이가 웃기잖아, 우리가. 얘네들이 민주당 놈들이 조선인민민주주의를 동경하고, 어, 북으로 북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끌고 가기 위해서 지금 수십 년 동안 이런 짓거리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놈 말하는 거 보세요. 이게 왜 내란 선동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민주당은 보도자료를 통해서 내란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내란을 옹호하는 행위, 경종을 울리기 위해 김문수 장관들 다섯 명을 고발했다. 민주당은 김문수 장관이 지난 오일 한 행사에 참석을 해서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김문수 장관이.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을 선포할 정도로 어려움에 처해 있다. 이게 내란 선동입니까? 야, 니놈들이 국회를 불법으로 부정선거로 장악을 해가지고 국정을 더 이상 운영할 수 없게끔 했잖아. 예산을 그냥 영원으로 다 깎아버리고 스물두 명, 스물세 명을 다 탄핵시켜버리고, 아니 대통령 주변 참모들을 다 탄핵시키면 누구랑 무슨 돈으로 국정을 운영하냐고 이 새끼들아. 니네 아가리에 쳐들어갈 것만 있고 국민들 적재적소에 투입이 될 세금은 니네들 수틀린다고 돈을 막 영원으로 깎아버리면 국민들 죽이라는 소리 아니야. 그게 내란이지 이 새끼들아. 부정선거 선관위 다 장악하고 법원을 문재인이라는 놈이 삼권 분립을 싹 다 행정, 입법, 사법을 분리가 아니라 원팀으로 만들어놨잖아. 그게 지금 대한민국 이꼬라지가 나는 거야. 어? 법으로도 선관위 저 서버를 하나 보전 신청을 못해요. 자, 이게 무슨 내란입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을 선포할 정도로 어려움에 처했다. 맞잖아요. 니네들 누굴 체포를 했냐, 누굴 쏴 죽였냐 이 새끼들아. 그리고 김 전 장관의 경우, 김용현 전 장관의 경우는 최근 변호인, 그러니까 유승수 변호사죠. 유승수 변호사가 낸 입장문에서 구국의 일념으로 끝까지 함께 싸웁시다. 이게 내란 선동이래요. <laughs> 여러분, 이 새끼들은 구국의 뜻을 모릅니까? 아니, 김용현 장관이 나라를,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구국의 일념으로 지금 위태로운 나라를 지켜야겠다. 끝까지 우리 우파 애국 시민들을 함께하겠다. 이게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라는 게 내란 선동이냐? 그러면 뒤집어서 얘기해보세요. 그럼 이놈들은 지네들이 북한의 이 김정은이를 동경하고 벌거덩이라는 것을 입증을, 어, 반증을 시키는 거 아닙니까? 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국민이 아니야. 벌거덩이들이야. 그래서 김용현 장군이 구국의 일념으로 위태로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애국 시민들과 끝까지 하겠다. 이 발언이 내란 선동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얘네들은. 지들이 벌거덩이니까. 완전히 입증이 됐잖아. 그죠? 더 이상 논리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이수정 국민의힘 경기 수원정 당협위원장 지난 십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윤 대통령이 탄핵당해도 선관위는 반드시 털어야 된다. 맞는 얘기지. 근데 그게 안 돼. 선관위원장이 대법관이야. 오늘도 기각되는 거 봐. 왜? 대통령의 통치행위로 헌법이 부여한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했는데 누구 다치지도 않았고, 어? 선관위를 압수수색하려고 했는데 이것 또한 대한민국 법으로 해결이 안 돼. 그냥 기각을 시켜버려. 대한민국 대통령의 권한으로 비상계엄을 발동을 했는데 이거를 벌거덩이들이 국민들을 선전선동해서 이게 내란이다. 법률적으로 아무런 증거도 내미지 못하고 무조건 내란이래. 이거를 그러면 계엄이 정당했는가를 입증하기 위해서 선관위 서버를 우리가 보존 신청을 해야 되잖아. 근데 그걸 기각을 해버렸잖아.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어. 서버가 제대로 선거가 됐는지 아니면 부정선거가 이루어졌는지 부정 덩어리가 들어있는지 경찰도 못 받고 검찰도 못 받고.
응? 그런데 선관위는 모든 게 입증이 됐대. 그걸 받았어, 언론들이. 이게 나라냐고. 선거 뭐 하려고 하냐. 니들이 다 해먹으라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당해도 선관위를 반드시 털어야 된다. 이 쓴 게 내란 선동이랍니다. 민주당 놈들이. 채일 국방홍보원장에 대해서도 또 어떤 이유를 들어서 내란 선동죄라고 하느냐. 비상계엄은 통치행위라고 말했다고 이게 내란 선동이래요. 야, 이 욕 나올라 그러는데 내가 구십 일 동안 참아야 돼. 아니 여러분, 문재인이라는 놈 있잖아요. 북한에 가서 그렇게 대북 사기쇼하고 유에스비부터 명백한 여적죄를 저질렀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의 통치 권한이다. 헌법이 보장한. 그래서 아무도 문재인에 대한 여적죄를 묻질 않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이거를 지금 단정을 시켰어요. 아무런 법률적인 해석도 내놓지 못하면서 민주당이 최 원장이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통치행위다. 헌법이 나와 있는 거야, 이 새끼야. 그게 내란 선동이래요. 이 민주당 놈들은. 이게 다 때려 죽여야 돼. 이건 말로 안 돼, 이 새끼들은. 내란이 뭔지를 한번 진짜 보여줄까. 이... 어우. 전광훈 목사는 또 지난 사 일 집회에서 어제 공수부대를 통해 끝장내 버렸으면, 아 이거 야, 이 말도 못하냐? 그만큼 이, 이분도 구국의 일념으로 나라가 자유민주주의가 정말 무너지는 거에 대해서 통탄한 심정에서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말도 못해? 그러면 니네 트랙터 이 새끼들아, 트랙터가 이렇게 경찰 버스를 포크레인을 동원해서 막 들어 떠가지고 뒤집어 엎어버리고 그게 국민의 자유라고 너네들이 이렇게 얘기했잖아. 공공질서가 위협받는 것이 아니고 국민의 자유가 심대하게 위협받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놈들은요, 우리가 말하면 내란이고 민노총이나 저런 벌거이, 전농 이런 놈들이 물리적으로 트랙터를 몰고 와갖고 경찰차를 뒤집어 떠갖고 엎는 거는 자유래. 내가 얘기했잖아. 그렇게 공권력을 도전해서 버스를, 경찰 버스를 갖다가 트랙터로 뒤집어 엎은 게 자유라면은 내가 니네 민주당 당사에다 불을 지르는 것도 내 마음이고 내 자유야. 그게 논리적으로 맞는 거 아닙니까? 이게 말이라고 합니까, 여러분? 지금 말하는 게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어? 구국의 일념으로 싸우겠다. 지금 위태로운 나라를 구하겠다. 이 대한민국 그 국방장관으로서 나라 살리자라는 게 무슨 놈의 내란 선동입니까? 이 민주당 놈들의 대갈통에는 지금 빨간 선지만 들어갔고 얘네들은 지금 지네들이 인민으로 알고 있어요. 자유민주주의에 살고 싶지가 않은 거야. 요 놈들이 내란이죠. 국가의 체제를 어, 전복을 시키려고 이렇게 내란 선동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히 지금 얘네들 구구절절이 한마디 한마디가 법원에 다 이거를 캡처해서 싹 다 이놈들이 반국가 세력이다. 얘네들이 반증할 만한 이런 워딩을 내놨잖아. 나는 벌공이다. 아니 국방장관이 불법으로 체포돼서 구금돼 있는데 그래도 애국 시민들과 구국의 일념으로 함께 싸우겠다. 나라 지키겠다. 아, 구국이 뭐야? 몰라? 이런 말을 해줘야 돼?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데 그게 내란이야? 그게 내란 선동이야? 와, 얘네들이 지네 자신들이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을 하겠다, 어, 전복시키겠다. 명확한 내란죄를 저지르고 있고 국민들을 향해서 호도를 하면서 이거 이런 걸 갖다가 지금 아무런 법률적인 증거도 내시, 제시하지 못하면서 계엄이 마치 내란인 것처럼 선동을 하고 있는 내란 선동죄까지 싹 다 포함시켜서 이놈들을 다 북한으로 보내버려야 됩니다.